자, 이제 예, 녹화 들어갈게요. 시작.
Should be able to get the damage here.
자, 삼성 화이트 대 티에스엠 팔 강전 첫 경기.
Is going to start off.
자, 티에스엠이 대단히 밀릴 것이라고 예상되는 가운데, 예, 삼성 화이트가 이제 얼마나 대단한 모습 보여주느냐, 이런 거에 이제 포커싱 일단 맞춰져 있는 상태였거든요. 어쨌건 티에스엠 입장에서는, 어, 이제 top을 라이즈로 하기 유도를 한 다음에, 어, 카직스 잔나 뭐 이런 식으로 가져오게 되면서 자신들이 나를 원하는 픽으로 한다고 했었지만은, 밴 픽에서 일단 상당히 조금 안 좋은 점 중 하나가 뭐냐면은, 어, 지금 보시면은 initiating 권한이 없는 조합을 일단 고르게 됐어요. 카직스 그냥 딜러, 제드 딜러, 루시안 딜러, 룰루 서포터, 잔나의 회오리 말고는 initiator로서의 어떤 예, 씨씨기적인 측면이 굉장히 약간 부족한 조합이 골라졌다. 반면 삼성 같은 경우에는 라이즈의 속박, 앨리스의 고치, 그리고 쓰레쉬의 사형 선고라던가 이런 것처럼 이제 상대방을 확실하게 묶을 수 있는 씨씨기에 대한 어떤 확실한 답이 있었던 조합을 고르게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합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간다고 하더라도 티에스엠이 설령 유리하다고 하더라도 자신들이 원하는 타이밍 때, 원하는 이제 타이밍 때 싸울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그런 타이밍 때 굉장히 어렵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 처음에 카직스랑 잔나를 가져온 건 상대방이 주기 애매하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은 비역슨 선수에게 제드를 주기 위한 그런 게 아니었나 싶었지만 어쨌건 간에 뭐 밴 픽은 지났으니까는 밴 픽이 좋다고 하더라도 어쨌건 라인전을 잘하게 되면은 뭐 찍어놓을 수 있다라는 거는 뭐 클템 해설이라던가 여러 옥계는 해설분들 통해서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라인전을 하는데 사실은 예, 폰 선수가 초반부터 굉장히 비역슨 선수를 상대로 굉장히 압박을 많이 넣고 있죠. 보시면은.
Here,
자, 그러면서 티에스엠 선수들이 bottom 쪽으로 이제 완전히 들어가게 돼가지고, 예, 루퍼 선수가 마운드를 파밍하지 못하게 와드까지 잘 깔아둔 상태고요. 티에스엠이 일 경기 같은 경우에는 러스트보이의 와드라던가 그리고 어메이징 선수의 와드를 미드 좌우에 집중을 해주면서 미드 좌우에 집중을 해주면서 계속해서 이제 비역슨 선수가 편하게, 예, 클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게 되는데, 아래쪽을 잡고 있고 위쪽을 이제 와드 하나로 보고 있기 때문에 갱각이라던가 이런 거에서 상당히 자유로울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Case Lupa shows up in the bottom lane.
그리고 그 이제 티에스엠 선수들 입장에서는 위쪽에 시야가 안 보이기 때문에 어, 쓰리씨랑 라이즈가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구나 이런 걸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수가 있었고요.
Dive even if Mata
그래서 쓰리씨랑 라이즈 위치가 정확히 안 보였기 때문에 방금 mid ganking 타임이었지만은 예, 딱히 갱킹을 가지 않고 빠진 카직스의 모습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쓰레쉬가 최소한의 와드를 해주기 위해서 예, 마타 선수가 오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예, 그렇죠. 이렇게 어, 라인을 밀다거나 이제 라인 swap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런 와드 이런 게 지금 일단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기 깔려있는 게. 물론 나중에 이게 집중력이 약간 떨어지는 모습도 보여주긴 하지만은 뭐 어쨌건 어, 티에스엠 입장에서는 정말 라인 구도 이 정도면 정말 잘 넘어갔다. 러스트보이 선수가 여기서 약간 위험하기도 했지만은 카직스의 모습이라던가 룰루의 모습이 정확히 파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 모험을 하지 않는 어떤 삼성 화이트의 특유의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사소하지만.
There's a lot of game to go.
자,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놀랐던 게 비역슨 선수가 자신이 조금은 더 불리한 라인전 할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타워를 끼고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씨에스가 굉장히 동동해 가고 있었어요.
T S M have all the members on the bottom side. Sand Dandy was
뭐 저것만으로도 정말 칭찬할 만한 부분이 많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비역슨 선수.
but it's something that used to be As well, so they
그리고 룰루 같은 경우에는 그 bottom에서 좀 더 예, 오래 있다가 늦게 올라갔기 때문에 씨에스가 아무래도 많이 밀릴 수밖에 없게 됐고, 여기에서도 사실 다이러스 선수가 와드를 깐 거를 확인을 했거든요.
everyone else, because once
여기 아래 보시면은. 그래서 임프가 어 여기 와드 깔렸어 하니까는 댄디 선수가 와드가 안 보이는 지역에 숨어 있다가 나와서 고치를 쓰는데 예, 보자마자 정말 아끼지 않고, 다이러스 선수가 오늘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괜찮은 편이어가지고 생존기에 있어가지고 어, 굉장히 예, 상대방 삼성 화이트 선수들의 갱킹을 잘 막아냈다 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앨리스가 일단 위에 보인 이상 러스트보이 선수와 어메이징 선수가 한번 커버를 가져, 가질 수밖에 없는 모습이죠. 한 명이라도 일단은.
Things we also see is Samsung White does have wards placed.
그리고 와드라던가 이런 걸 할 때 러스트보이 선수 혼자를 보내는 게 아니고 어메이징 선수랑 같이 다니면서 와드를 하는 모습, 이런 거 굉장히 훌륭하죠.
Maybe the shortest games, but yeah. they, they just But fast lose.
이런 부분들은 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예, 압박을 넣으면서 룰루 텔포 쓰는 것까지 확인을 하게 됐고, 그 사실은 티에스엠 대 삼성 화이트 경기를 하게 될 때 어떤 스크림이라던가 여러 가지 것을 보게 됐을 때 티에스엠이 과연 이십 분이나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의문을 가진, 어, 의문을 가진 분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오늘 경기력 자체는 사실은 뭐 삼 경기라던가 사 경기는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았다 라고 볼 수가 있었고요.
Yeah. Down bottom lane. Pushed into the tower.
특히나 예, 이 미드가 단단하게 되면은 정말 게임하기 편하거든요.
Because he still had the go back.
미드를 봐주지 않아도 되니까 정글러라던가 서포트 입장에서는.
Even further behind farms, so they invested so much gold and experience into this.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은 미드 주변에 와드가 예, 지금 미드 가운데 라인에도 와드가 이렇게 쫙 깔려있고, 그럼 이 미드랑 top 사이에서 앨리스가 갈 수 있을 만한 위치는 다 파악이 된 거거든요.
Players compared to Dyrus.
그럼 앨리스가 올 수 있을 만한, 어, 갱킹 코스는 딱 이 코스밖에 없다. 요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비역슨 선수 입장에서 라인전 오히려 편하게 하고 예, 서로가 갱킹각을 전혀 주지 않는 그런 각이었죠.
Very impressive, and you can see through their period of Cutlass carry
그래서 또 무난무난하게 넘어가죠. 무난무난하게 넘어가면서 서로 시야장악 계속해서 반반 싸움을 하고 있고요.
only come off of Sam
자, 계속 이렇게 가는 도중에 예, 위쪽 시야를 잡았다는 사인이 나오자마자 제이스랑 앨리스가 예, 위쪽으로 가게 되죠.
used
그 사이에 잔나가, 그러니까 반대로 해가지고 어 너희들이 다 올라갔어? 하니까는 잔나가 예, 내려와가지고 이제 와드 포인트를 좀 잡아주게 되는 거고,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았고요.
so T S M should be stronger. So at the moment they're trading
그래서 예, 맞대에 가져갈 타워 가져가게 되고, 우리가 아래쪽 시야 잡았으니까 아래쪽에서 예, 최대한 싸움 한번 걸어보자 라는 생각에 계속해서 밀고 있는 거죠.
they have to defend it here. Getting some pressure on the side, and
씨에스도 루시안이 더 잘 먹었겠다. 어쩌면 집에 갔다 오면은 템도 더 잘 나오겠다.
To his Infinity Edge rush as well.
그리고 아시다시피 트위치보다는 그냥 맹 상태에서 싸웠을 때는 아무래도 예, 카직스 뭐야, 일단 이거 한타 볼게요.
They send top lane to get all Amazing get in, but the rest
아까 요청이 한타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다시 넘겨서 설명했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이 많아가지고 일단 한번 보는데, 보시면은 싸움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라이즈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야를 먼저 먹었으니까 싸움을 걸었는데 라이즈가 도착해서 상당히 당황을 하게 되죠.
예, 이때가 가장 예, 핫한 타이밍인데 이거를 다시 뒤로 넘겨보게 되면 무슨 상황이었냐면은 아까 텔포 쓴 시간을 알고 있거든요, 대충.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텔포가 이쯤이다. 그리고 우리가 시야가 좋다라는 판단이 있었어요, 여기에서. 그리고 룰루가 이제 밀고 있고 우리 룰루는 텔포가 있어. 예. 그리고 라이즈는 예, 용 타이밍도 아니기 때문에 아마도 top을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죠. 아무래도 누구라고 하더라도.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게 되는데 예, 여기 갔을 때는 어, 우리 룰루는 올 수 있어. 텔포 탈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미. 그리고 잔나도 있고, 예. 그런 타이밍에서 싸움을 걸었는데 문제는 예, 사 대 오 대 삼 줄 알고 왔는데 라이즈가 있었다라는 거죠. 루퍼 선수의 이 움직임. 이게 진짜 중요한 어떤 움직임이 아닌가. 클템 해설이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어떤 문구 중 하나 뭐냐면은 정석 속의 비정석을 어떻게 섞느냐, 여기에 대한 가치 판단을 어떻게 매기느냐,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 타이밍 때 루퍼가 어차피 나중에 가면 된다. 왜? 어? 왜냐면은 이게 사실은 이게 딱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루퍼 입장에서는 어 만약에 용 타이밍도 아니니까 우리가 굳이 아래 갈 필요도 없고, 그리고 아래 시야가 바뀌었으니까 우리가 갈 필요도 없고, 이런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만약에 루퍼 입장에서는 위로 가지 않고 이 아래 있게 된다? 그럼 top의 씨에스 그대로 손해보는 거거든요. 만약에 티에스엠이 싸움 안 걸었다라면 만약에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top의 씨에스를 포기할 수도 있었다라는 거는 예, 이건 정말 말 그대로 냄새를 잘 맡는다. 그리고 삼성 화이트 입장에서는 이 타이밍 때는 우리가 시야를 잡아야 된다 라고 판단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예, 루퍼가 왔기 때문에 싸움이 예, 싸움이 쉬울 수밖에 없죠. 선빵을 때렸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도 폰 선수와 비역슨 선수의 컨트롤 싸움이 나오게 되는데 예, 탈진을 거니까 비역슨 선수가 스킬 아끼고 있다가 딱 이거를 아 요거를 예, 사실 그냥 도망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사실 있어요, 이거는. 근데 점멸 이로 긁으면 잡을 피니까는 따라가면 Q가 곧 돌아오니까는 갈 법도 하죠, 사실은. 근데 이거마저도 사실 마타가 잡아내면서 예, 티에스엠이 충분히 일반적인 팀이었다라면 충분히 라이즈가 top에 올라갈 거를 예상을 해가지고 싸움을 걸만한 상황이었지만은 삼성 화이트가 그 정석 속에서 비정석을 잘 섞었기 때문에 이런 어떤 변수를 만들어냈다. 삼성의 강력한 점은 이런 점이거든요. 단순히 우리가 평소에 하는 그런 정석만 쓰는 게 아니고 그 사이에 그런 꼬이는, 꼬일 수 있는 플레이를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득을 보고 시작을 하게 되고요, 일단은. 예, 그리고 여기에서도 트위치가 아래 밀고 있죠. 근데 여기는 조금 티에스엠 선수가 아쉬운 점들이 좀 나오는데 일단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상황인지.
seventeen minutes in, that thousand, one thousand.
예, 임피가 밀고 있는 상황에서 위쪽에 라이즈 혼자 있는 거 보고 다이브를 치는데, 예, 문제는 뒤쪽에 오는 라인에 있는 선수들을 못 봤다라는 거죠. 문제가.
What can happen when you're going
이제 요거를 다시 넘겨보면은 원래 그 top에 있는 라인 쪽, 요, 이쪽이라던가 이쪽, 예, 펍 레드 진영의 요 일 차 타워 또는 블루 진영의 top에 있는 일 차 타워를 밀 때는 상대방 지원군이 어디로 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악령에 있는 뒤쪽에다가 이 위치죠. 이 위치, 즉 앨리스가 있는 위치, 여기에다가 와드를 설치하는 게 이제 정석처럼 됐거든요. 예선전에서도 삼성 화이트라던가 삼성 블루라던가 나진 실드가 계속해서 많이 보여줬었죠. 한국 팀들이 이곳에 박아야 상대방의 지원군이 뭐가 오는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거든요. 이, 이 일선 라인에서. 근데 그거 없이 그냥 확실한 다이브를 쳤기 때문에 거기다가 삼성 화이트 선수들이 또 예측을 잘했고요. 이미 오고 있죠. 다섯 명이 다, 아니, 네 명이 다. 이런 예측력 플러스 티에스엠이 어떻게 보면은 확실한 플레이, 요게 독이 되면서 러스트보이가 따이게 되면서 또다시 한번 또 벌어지게 되고요. 자, 그렇게 또 이제 시간이 가는 과정에서 여기에서 또다시, 아, 여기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냥
Trying to them off the Dragon Pit
트위치가 있는 조합은 항상 그렇지만은 트위치가 먼저 initiating을 건다라는 데 일단 큰 장점이 있는 거거든요. 원딜 initiating 건다라는 거. 렌가라던가 이제 이블린이 굉장히 좋은 점은 결국엔 은신이란 말이죠. 은신.
Actually gets a pretty look. Here's the fight.
그리고 그 다음에 싸움에 있어서도 예, 정말 뭐
Dodgers is still alive.
제드 궁이 빠진 시점에서 이미 싸움을 제대로 된 싸움을 할 수가 없다. 예, 그래서 여기 다시 넘어가 보면은 일단 시야 자체는 삼성 화이트가 먹어둔 상태고요. 그 사이에서 제드가 조금만 멀리 튀어나오니까는 트위치가 은신해서 들어가게 되죠.
At the moment.
예, 곧바로 하게 되니까는 당연히 궁을 쓸 수밖에 없게 되고 루시안도 있겠다. 하지만은 삼성 화이트가 싸움을 건다라는 거는 예, 반드시 뒤쪽에 뭐가 됐건 간에 지원군이 있다라는 뜻이라는 거고, 그러니까 삼성 화이트가 어쩔 수 없이 대치하다가 싸우는 게 아니고 갑자기 난데없이 막 싸움을 건다 이러면은 티에스엠 입장에서는 어? 쟤는 잘려먹기로 온 게 아니고 상대는 더 많은 사람이 항상 대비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자신의 판단을 믿는 게 아니고 삼성 화이트의 판단을 좀 더 믿는 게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어, 티에스엠이 많은 스크림을 통해 가지고 자신의 판단대로 싸움을 걸으면은 반드시 진다라는 걸 많이 경험을 했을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건 이 선수도 대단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판단을 믿지만은 역시나 삼성 화이트 선수들의 판단이 좀 더 예, 좋을 수밖에 없다. 그 이후의 싸움에서도 카직스가 먼저 잘 문 것처럼 보였지만은 이 지원군 싸움에서 라이즈가 궁극기가 그대로 있거든요. 보시면은. 그리고 제이스 탈진이 그대로 있고요. 반면에 보시면은 여기 티에스엠 선수들은 룰루 궁 빠졌죠, 카직스 궁 빠졌죠, 제드 궁 빠졌죠, 루시안 궁 빠졌죠, 잔나 궁밖에 없는데 이거는 살리는 용도죠. 그러다 보니까 라이즈 궁극기에 데미지 굉장히 많이 탈 수밖에 없고 그마저도 잔나의 살리는 궁극기도 제대로 쓰이지가 않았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이후의 싸움이 탈진 걸린 카직스가 그냥 녹아버리게 되고, 예, 잔나는 잔다, 잔나대로 죽게 되고, 이 한타 구도를 제가 그 예전부터 설명을 드릴 때 자신들의 궁극기라던가 스킬이라던가 스펠이 얼마나 많이 빠졌느냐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봤어야 되는데, 이런 면에서 일단 싸움이 시작된 이후에 그 제대로 된 판단을 하기 쉽지가 않았다. 삼성 화이트가 먼저 공격을 걸었기 때문에 수비하는 입장에서 그걸 다 파-, 파악하기 쉽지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뭐 쉽죠? 예, 용도 그냥 먹고 시야도 완전히 뺏어놨고, 이제는 미드 좌우의 핑크 와드까지. 그러니까는 지금 보시다시피 예, 티에스엠이 와드를 핑크 와드를 한 단계 뒤로 물려놨죠. 그리고 임프 선수가 이렇게 앞에 있다, 있다라는 거는 반드시 주변에 우리, 어, 삼성 선수들이 있다라는 뜻이고,
By six point three kills.
자, 그리고 또다시 시야 장악하면서 천천히. 그런데 아까 이제 pick ban, 이거 풀 영상일 때는 말씀드렸지만은 밴 픽으로 보게 됐을 때 그 티에스엠 선수들이 아쉬웠던 거는 라인 clearing 조합은 아니다. 카직스가 그나마 정글 중에서 좀 괜찮긴 하지만은 라인 clearing 조합이 일단 우선 아니면서 한타 구도로 바-, 대치 구도로 가게 됐을 때 사거리가 또 굉장히 아예 짧은 챔프들도 아니지만은 어쨌든 중간 이하인 챔프들인데, 반면에 삼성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제이스라는 챔피언이 있다. 이런 poking 챔피언을 상대할 때 가장 좋은 거는 initiator를 보유해가지고 자르반이라던가 아니면 뭐, 뭐 나미가 됐건 간에 어떤 묶을 수 있는 어떤 스킬을 가질 수 있는 챔피언들을 보유를 해가지고 이거를 묶으면서 한타를 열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아까 설명했다시피 initiator가 단 한 명도 없거든요. 반면에 삼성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라이즈가 컸을 때 점멸 더블유 속박을 통한 initiating도 가능하고, 예, 고치라던가 사형 선고 요런, 이것도 물론 initiator라고 할 수 있는 건 없지만은 티에스엠 선수들에 비해서 언제나 조합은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이렇게 수비적인 구도로 가게 되면은 티에스엠 선수들이 전혀 막을 재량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뚫게 되고, 그러다가 그 와중에 또 이렇게 사형 선고에 물리게 되면은 또 다시 죽게 되고, 예, 여기 반복이 되면서 스노우볼이 계속해서 굴러가게 되죠. 그래서 쭉쭉쭉쭉쭉쭉 계속해서 예, 스노우볼 굴러가다가 예, 마지막에서도 예, 티에스엠이 마지막으로 북미식 운영을 한번 예, 시전해보지만은 예, 뚝심의 삼성 화이트가 그들을 밀어붙이게 되면서 예, 그냥 그대로, 그대로 들어가게 되죠. 두 명 없는 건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들어갈 수 있죠, 충분히.
Bjergsen still doing what he can. This is an inhibitor down. They have a
예, 그 이후의 싸움은 뭐 당연히 싸움이 안 되는 거고요, 또.
Dyrus does not have
거기다가 라이즈 속박 확정 씨씨기에다가 예, 사형 선고까지.
What to catch it? He catches on to Amazing as well.
이렇게 해서 삼성 화이트가 예, 무난하게, 정말 무난하게 사, 어, 티에스엠도 준비를 많이 했지만은 조금 더 예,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를 제대로 보여주게 되면서 특히나 루퍼 선수의 그 top을 그대로 가지 않고 예, 시야를 먹어야 될 타이밍이다라는 판단하에 예, 라이즈가 한번 내려왔던 게 정말로 기가 막혔다. 이번 타이밍은 정말 예, 루퍼에게 오더 누가 내렸는지 모르겠지만 루퍼 선수 대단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겠네요. 자, 이제 잠깐 예, 넘겨서 이 경기 또 보도록 할게요.